늘 하나님 편에 서라. 시편 139편 13절에서 24절 말씀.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라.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는가? 라는 질문이다. 사람이 자기 존재의 근원을 모르면 놀라운 성취와 발견을 해도 인생의 방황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과학자가 많은 논문을 통해 세상의 근원에 대한 학설을 발표하지만 배우지 못한 시골 할머니는 간단하게 말한다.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어. 누가 더 유식한가? 시골 할머니가 더 유식하다. 만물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의 존재가 느껴진다. 물건을 보면 그 물건을 만든 사람이 있음도 알 수 있고 그 물건을 만든 사람의 의도도 짐작되듯이 만물을 보면 하나님의 존재와 의도가 대략 느껴진다. 하나님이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할 때 제일 마지막에 사람은 직접 흙으로 지어 하나님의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심으로 만드셨다. 미켈란젤로가 직접 만든 작품은 미켈란젤로의 존재가 투영되어 엄청난 가치를 지니듯이 하나님이 직접 지으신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하심이 투영되어 본질적으로 대단한 가치를 지녔다. 가끔 스스로 생각한다. 왜 나는 이렇게 못난 존재로 태어났을까? 그런 고민은 필요 없다. 사람은 다 하나님이 지으신 신묘한 작품이다. 만약 목수이신 예수님이 만든 테이블이 지금 존재한다면 가격이 엄청날 것이다. 그런 테이블이 지금까지 남아있지 않은 것이 감사한 일이다. 만약 남아있었다면 우상숭배의 대상이 되었을 것이다. 그런 테이블은 없지만 사실상 더욱 소중한 작품이 지금 남아있는 셈이다. 바로 자신이다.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만들어 이 땅에 보내셨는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한다. 빛나는 해와 밝은 달의 아름다움에 미혹되어 그것에 절하고 우상숭배에 빠지면 심판을 받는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그 아름다움에 취해 있다면 그것도 우상숭배의 죄가 된다. 썬다싱은 꽃을 보다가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발견했다. 모든 자연의 작품뿐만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발견하라. 왜 사람이 타락하는가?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거나 외면하거나 멀리하기 때문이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지식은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알 때 감사도 나오게 된다. 늘 주님과 동행하라. 다윗은 창조주 하나님이 신기하게 자신을 지으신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했다. 또한 신기하게 자신을 지으셨을 때 그 모든 지으심이 하나님의 치밀한 사전 계획으로 이루어졌다고 고백했다. 그 고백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길도 신기하고 세세하게 이끌어 주시고 동행해 주실 것이란 믿음이 내포된 고백이다. 하나님께서 상상을 초월한 수많은 다양한 계획 속에서 최적의 길로 사랑하는 자녀를 인도하실 때 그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다. 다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신뢰하고 감사하면 된다. 또한 본문 18절에서 다윗이 늘 자신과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고 고백한 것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선한 섭리와 계획이 있음을 믿고 나아가겠다는 고백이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변화의 역사로 이끄실 때가 많다. 1943년 11월 8일 미국 보스턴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493명이 죽고 200여 명만 겨우 구조되었다. 그 후 한 의사가 생존자들을 대상으로 위기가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 조사했다. 그 후 생존자 중 85%가 그 위기로 인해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체험하게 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그 사건으로 가치관이 변하고 삶의 태도가 진지해지고 깨진 가정들이 하나 되고 고칠 수 없었던 나쁜 습관들을 바로잡는 등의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다.
특히 그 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시 믿게 되었다. 사람은 위기 속에서 인생의 전환을 꾀하게 된다. 그때 누군가가 도우면 그 인생은 더욱 훌륭하게 변화되고 놀라운 인생 역전의 기적을 만들 수 있다. 사람이 위기를 만들기도 하지만 위기가 사람을 만들기도 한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은 대개 극심한 위기를 통해 승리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위기를 통해 성숙한 믿음과 인격을 얻고 더욱 큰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개척해 나아갔다. 다윗도 마찬가지다. 다윗은 극심한 시련을 많이 겪었다. 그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고 하나님은 그때마다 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인물이 될 수 있었다. 인물 성도는 닥쳐오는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바꾸어 놓는다. 위기는 늘 모험과 도전과 희생을 동반한다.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잡지 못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이유는 모험과 도전을 두려워하고 희생을 주저하고 뒤로 빠지다가 함정에 빠지는 것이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라. 특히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의 손길을 발견하고 감사하라. 그런 은혜를 입으려면 자신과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려고 하라. 늘 하나님 편에 서라. 다윗은 노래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다윗의 고백은 적극적인 의미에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을 멀리하라 라는 말도 된다. 영혼 구원의 목적 외에는 악한 자들과 같이 어울려 다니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원수와 어울려 다니라 라는 말씀은 결코 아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과 원수를 공의에 따라 심판하는 것은 반대되는 개념 같지만 사실상 같은 개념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한 악한 비방도 싫어하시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해서 헛되이 맹세하는 것도 싫어하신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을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았습니다 라고 헛되이 치유를 선포했다가 낫지 않으면 예수님의 이름을 내세워 거짓말한 셈이 된다. 그렇다면 철저히 반성해야 하는데 오히려 좋은 얘기 한번 던져본 건데 왜 그래? 라는 식으로 나오는 무책임한 언행을 하나님은 매우 싫어하신다. 그런 언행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하고 이용하는 것이다. 세상에서 제일 악한 사람 중의 하나는 잘못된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 성령님을 수시로 언급하며 하나님을 부끄럽게 하는 사람이다. 다윗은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고 더 나아가 거룩한 의분을 품고 그런 사람들을 미워한다고 했다. 인간적인 감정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지키려는 거룩한 의분 때문이었다. 즉 다윗이 원수를 심히 미워한 것은 자기 원수가 아닌 하나님의 원수였기 때문이다. 그 미움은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외심의 표출이다. 그 말은 결국 불의를 멀리하고 늘 하나님 편에 서라는 암시다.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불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아니다. 사랑은 공의와 함께 가야 한다. 공의가 무시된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다윗은 겸손하고 정직하게 자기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해달라고 고백했다. 세상에서 가장 복된 마음은 심은 대로 거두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부터 선의 씨앗을 힘써 심으면 미래는 확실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아무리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도 위기를 만날 때가 있다. 그때 믿음의 눈을 떠서 불가능 속에서 가능성을 찾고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고 불행 속에서 행복을 찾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라. 자기 희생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위기는 반드시 기회가 된다. 참된 사랑도 위기 속에서 확인된다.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고난과 위기 속에서 더욱 크게 나타난다. 다윗처럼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힘씀으로 실패의 위기를 승리의 기회로 만들라.